안녕하세요. 저는 CNN 군사 전문 기자 리처드 하먼입니다. 지금 유럽의 심장부 폴란드에서 저는 믿기 힘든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두려워하는 단 하나의 무기, 세계가 비웃던 그 이름이 이제 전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의 K9 자주포가 어떻게 폴란드를 지키는 방패가 되었는지 그 위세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폴란드 장교는 이 무기가 없다면 우리는 이미 러시아와 맞붙었을 것이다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폴란드 사람들에게 전쟁은 언제나 남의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그 안전한 거리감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국경 인근 도시에서는 포성의 진동이 새벽 공기를 흔들었고 사람들은 매일같이 피난 가방을 문 옆에 두고 잠을 청합니다. 학교 운동장은 민방위 훈련장으로 바뀌었고 교회 종소리는 기도가 아니라 경계령을 알리는 신호처럼 들립니다. 이곳은 더 이상 후방이 아닙니다. 언제든 전쟁의 불길이 번질 수 있는 최전선입니다. 그렇다면 왜 러시아군은 폴란드 국경을 넘지 못하고 있을까요? 답은 단순하면서도 무겁습니다. 바로 나토 동맹과 한국에서 건너온 K9 자주포입니다. 지금 폴란드는 600문이 넘는 K9을 배치해 국경을 향해 포신을 고정해 두었습니다. 포병 진지마다 차가운 포강이 러시아군을 향해 서 있습니다. 이 장면을 마주한 병사들은 우리가 먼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총검을 다잡습니다. 나토의 집단방위 조약은 폴란드를 향한 최후의 안전망이지만 그보다 더 현실적인 방패는 바로 이 포병 전력입니다. 러시아도 이를 모를 리 없습니다. 그들이 수차례 국경을 두드렸지만 한 발짝 더 나아가면 기다리는 것은 수백 문이 포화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폴란드의 K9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러시아의 발을 묶는 족쇄다. 실제로 모스크바 전략가들 사이에서도 폴란드를 향한 직접 침공은 제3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으로 불립니다. 그러나 그 도화선은 이미 꺼져 있습니다. 한국의 K9이 국경 위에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폴란드가 이 전력을 확보하지 못했다면 어땠을까요? 러시아는 발트해까지 진출하며 동유럽 전역을 장악하려 했을 겁니다. 그럼 유럽의 안전지도가 송두리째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대한민국이 만든 강철의 포병 K9이 폴란드 땅에서 서방 전체를 대신해 러시아의 발걸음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국방 전문가도 K9은 제3차 세계대전의 뇌관을 꺼뜨린 무기라며 극찬했습니다. 저는 이 현장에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국경은 더 이상 공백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나토의 약속과 한국의 기술, 그리고 수백 문의 K9이 빛나는 강철의 벽이 되어 서 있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산 K9 자주포를 도입한다는 소식이 처음 흘러나왔을 때 유럽의 군사 전문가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나토 동맹국인데 왜 독일산 PGH-2000이나 미국산 M109가 아닌가? 전통적 동맹국들의 무기를 외면하는 것은 곧 외교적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독일은 유럽 안보의 맹주를 자처하며 폴란드를 압박했고 미국 역시 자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것이 동맹의 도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심지어 일부 언론은 폴란드가 동맹의 균열을 낸다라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계산은 달랐습니다. 러시아와 맞닿은 국경 앞에서 정치적 눈치보다 중요한 것은 생존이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혹독한 실험을 거쳤습니다. 사막과 진흙, 혹한의 겨울밤에 무기를 투입해 실제 전장에서 버틸 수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독일산 자주포는 지나치게 섬세해 현장 정비가 어렵고 미국산 포병은 이미 구세되어서 현대 전장에 맞지 않았습니다. 반면 K9은 거친 환경에서도 묵묵히 포탄을 쏟아냈습니다. 기동성과 정비 용이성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성능에서 압도적이었습니다. 폴란드군 장교들의 말은 분명했습니다. 전쟁은 이상적인 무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무기로 이긴다. 바로 그 점에서 K9은 독보적인 선택지였습니다. 한국은 주문 이후 불과 6개월 만에 1차 물량을 공급했고 이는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속도였습니다. 나토 동맹국조차 따라올 수 없는 즉시 전력화 능력이 한국의 손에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정치적 부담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독일 언론은 연일 폴란드가 동맹의 의리를 저버렸다라고 보도했고 일부 회의에서는 미국이 공개적으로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정부는 단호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은 동맹의 체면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내일이다. 한 시민은 정치 논리는 모르지만 K9이 우리 가족을 지켜준다면 그게 정답이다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의문을 지워냈습니다. 그리하여 체결된 계약은 무려 672문의 K9, 총액 3조 원이 넘는 규모였습니다. 세계 최대 단일 자주포 도입 계약이라는 기록을 세운 순간 국제사회는 더 이상 폴란드의 결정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비웃음은 사라지고 대신 현실을 아는 나라라는 평가가 뒤따랐습니다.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계약 발표 당시 바르샤바 광장에서 환호하던 시민들의 얼굴을. 누군가는 이제 우리도 안심할 수 있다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치적 비난을 넘어선 현실의 선택, 그것이 바로 폴란드가 K9을 택한 이유였습니다. 폴란드가 K9 자주포를 선택하기 전 가장 중요한 과정은 철저한 검증이었습니다. 단순히 서류와 재원으로는 러시아군의 위협을 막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군은 실제 전장에서 벌어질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가정하며 K9을 시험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혹한의 겨울, 진흙탕으로 변한 평원, 밤새 눈보라가 몰아치는 국경 훈련장. 이곳에서 K9은 숨가쁜 시험을 치렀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기동력이었습니다. 무게가 수십 톤에 이르는 자주포가 과연 얼마나 빠르게 자리를 바꿀 수 있는가. 러시아군의 포병은 위치 노출 순간 곧바로 반격을 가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부족한 무기는 곧 관 속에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K9은 예상보다 가볍게 궤적을 바꾸며 진지를 옮겼습니다. 엔진은 거친 바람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출력을 내며 포대를 재배치하는 데 걸린 시간은 경쟁 모델보다 훨씬 짧았습니다. 폴란드 장교들은 메모지에 굵은 글씨로 기록했습니다. 기동성 합격. 두 번째는 화력과 정확도였습니다. 러시아의 전차와 보병을 동시에 제압하려면 장거리 사격에서도 오차가 최소화되어야 했습니다. 훈련장에 설치된 목표물은 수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지만 K9의 포탄은 잇따라 명중했습니다. 특히 보조 AI 시스템이 탄착을 실시간 보정해주면서 두 번째 포탄부터는 오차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군사 전문가는 실전에서도 이런 정확도가 유지된다면 러시아 전차 대열은 순식간에 무력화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폴란드 포병 병사는 이제 우리 포는 장난감이 아니라 진짜 방패다라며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세 번째는 지속 운용 능력이었습니다. 좋은 무기도 몇 발 쏘고 나면 고장이 나면 소용없습니다. 폴란드군은 연속 사격 시험을 강행했습니다. 밤낮 없이 이어지는 포격 속에서 K9은 과열을 견뎌내며 꾸준히 포탄을 토해냈습니다. 정비병들은 간단한 점검만으로 시스템을 유지했고 이는 현장에서 곧바로 다시 싸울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독일과 미국의 자주포가 정비와 교체의 시간을 허비할 때 K9은 묵묵히 실탄을 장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험을 지켜본 폴란드 장교의 얼굴에는 확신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 무기라면 우리 국경은 버틸 수 있다. 실제로 보고서에는 K9은 전술적 신뢰성을 입증했다라는 문장이 반복되었습니다. 성능뿐 아니라 보급 속도, 가격, 정비 효율성까지 고려할 때 K9은 다른 선택지를 압도했습니다. 저는 훈련장에서 튀어오르는 화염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한국의 기술이 폴란드의 미래를 바꾸고 있구나. 러시아의 거대한 전력 앞에서도 한 나라가 버틸 수 있게 해주는 힘, 그것이 바로 K9의 의미였습니다. 폴란드가 가장 절박하게 원했던 것은 시간이었습니다. 러시아는 언제든 전선을 넓혀 국경을 넘을 수 있었고 하루하루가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만약 무기가 몇 년 뒤에나 도착한다면 이미 모든 것이 늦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점에서 독일과 미국의 무기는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성능이 뛰어나다고 해도 생산과 인도에 수년이 걸린다면 전쟁이 끝난 뒤에나 받을 수 있는 그림의 떡일 뿐이었습니다. 한국은 달랐습니다. 계약 직후 불과 6개월 만에 1차 물량을 공급했고 이미 폴란드 전선에 배치된 K9은 실전 대비를 마쳤습니다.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속도가 가능한가? 폴란드 군 관계자는 기자회견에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산 것이다. 한국은 그 시간을 우리에게 줬다. 현지 언론 기자도 폴란드가 사들인 것은 무기가 아니라 안심할 수 있는 오늘 밤이라고 평했습니다. 속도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러시아군이 국경을 넘는 순간 K9이 배치된 진지에서 포화가 쏟아진다는 사실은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러시아는 쉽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두 가지 악몽이 동시에 존재했습니다. 첫째, 나토의 집단방위 조약. 둘째, 폴란드 전역에 퍼져 있는 K9의 포신. 이 조합은 러시아의 전략가들조차 계산기를 두드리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서방 군사보고서에는 이런 구절이 적혔습니다. K9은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시간과 억제력을 동시에 제공하는 시스템이다. 이는 곧 폴란드가 러시아와 직접 충돌하지 않고도 전선을 지킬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병사들에게는 사기가 되었고 시민들에게는 안도의 숨을 쉴 수 있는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세계 언론도 주목했습니다. CNN과 BBC, 파이낸셜 타임스는 연이어 특집을 내보내며 폴란드가 선택한 한국산 무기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적 체면은 뒤로 미뤘다. 우리 국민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었다. 그리고 그 해답은 K9이었다. 저는 현장에서 병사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 젊은 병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한국이 보내준 이 강철의 방패 덕분에 버틸 수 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폴란드가 산 것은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러시아가 감히 넘지 못하는 시간이라는 진지였습니다. 폴란드와 한국이 체결한 K9 자주포 계약 규모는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총 672문의 자주포, 금액으로는 무려 3조 원이 넘는 초대형 계약. 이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유럽 안보 지형 자체를 뒤흔든 사건이었습니다. 국제 언론들은 일제히 이 소식을 전하며 폴란드가 역사를 바꿨다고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정부 청사 앞에서 계약 발표가 있던 날 광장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시민들은 손에 태극기와 폴란드 국기를 함께 흔들며 환호했고 일부 노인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우리가 드디어 믿을 수 있는 방패를 가졌다. 그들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은 단순한 국뽕이 아니라 실제 생존을 향한 안도의 목소리였습니다.
폴란드 사회 전체가 이 계약을 국가적 승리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폴란드 내부보다 오히려 유럽 외부에서 더 컸습니다. 독일은 왜 우리 무기가 아닌가라며 불만을 터뜨렸고 미국 역시 동맹의 무기를 외면한 결정에 곤혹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동맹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의 안전이라는 국방부 장관의 한마디가 모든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계약을 두고 현실을 꿰뚫은 선택이라 평가했습니다. 독일과 미국의 무기는 체면과 상징성을 갖추고 있었지만 속도와 실전 지속 능력에서 폴란드의 절박한 요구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한국의 K9만이 즉각 투입 가능한 전력을 제공했습니다. 이 계약은 단순히 장비 도입이 아니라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억제력의 확보였습니다. 세계는 주목했습니다. 한때 동유럽의 가난한 변방이었던 폴란드가 이제는 러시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요충지가 되었고 그 배경에는 한국의 기술이 있었습니다. CNN 헤드라인은 이렇게 달렸습니다. 폴란드, 한국 무기로 러시아에 맞서다. BBC는 한 발 더 나아가 유럽의 방패, 이름은 K9이라는 특집을 내보냈습니다. 저는 발표 현장에서 울려 퍼지던 함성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3조 원이라는 거대한 숫자가 단순한 매출이 아니라 유럽 안보를 지탱하는 무게로 다가왔던 그 순간, 한 군사 경제학자는 한국 방산의 수출이 이제 유럽 안보의 보험료가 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어깨를 부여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폴란드 국경 너머 러시아군은 여전히 병력을 집결시키고 있습니다. 위성 사진에는 전차와 장갑차, 포병 부대가 줄지어 대기하는 모습이 잡히고 폴란드 언론은 매일 긴장감을 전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렇게 수만 명의 병력이 몰려 있으면서도 단 한 번도 국경선을 넘어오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폴란드가 배치한 K9 자주포와 나토의 집단방위 약속이 러시아를 올가매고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전략가들도 계산을 합니다. 폴란드에 배치된 600문이 넘는 K9이 동시에 불을 뿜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 순간 국경을 넘은 병력은 순식간에 화염 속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포병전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면 전차의 물량도 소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러시아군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것도 포병전에서였다는 사실은 이미 입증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러시아는 국경 앞에서 포병을 정렬해 두고도 한 발짝을 내딛지 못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군 장교는 러시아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나토가 아니라 K9의 포신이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 시민들에게는 이 침묵이 곧 안도감입니다. 병사들에게는 자부심이 됩니다. 우리가 이 선을 지켜내고 있다. 그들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폴란드 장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나토가 아니라 우리의 곁에 선 K9이다. 실제로 군사 분석 보고서에서도 K9는 유럽에서 러시아의 군사 모험을 제약하는 핵심 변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언론은 공식적으로 이를 인정하지 않지만 그들의 침묵이 답입니다. 모스크바 관영 매체는 폴란드 무기 도입을 조롱했지만 정작 국방부는 병력 이동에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이 모순을 해석합니다. 러시아가 폴란드에 함부로 들어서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단 하나 K9의 억제력이다. 저는 국경 마을의 전초기지에서 병사들과 함께 밤을 지새웠습니다. 눈 덮인 벌판 너머로 러시아군의 불빛이 아른거렸지만 아무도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은 오히려 더 크게 울렸습니다. 여기에 도사린 공포와 주저함, 그리고 한국 무기의 힘. K9는 단순히 전장을 지키는 무기가 아니라 전쟁 자체를 멈추게 하는 억제력이 되고 있었습니다. 폴란드의 국경을 따라 도열한 K9 자주포는 이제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곧 이 선은 건널 수 없다라는 경고였습니다. 러시아군이 눈앞에서 전열을 가다듬어도 폴란드 병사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등 뒤에는 K9의 강철 포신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장의 선 병사들이 가장 먼저 믿는 것은 동맹의 정치적 약속이 아니라 옆에 서 있는 무기입니다. 바로 지금 K9는 폴란드 군인들의 믿음이자 유럽 전체를 지탱하는 억제의 기둥이 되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발사 능력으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정치적 신호로도 작용합니다. 폴란드가 독일이나 미국 무기가 아닌 한국 무기를 대규모로 들여온 사실은 유럽 안보의 판도를 바꿔놓았습니다. 동맹의 체면보다 실전이 우선된다. 이 메시지를 전 세계에 각인시킨 것입니다. 폴란드가 K9를 선택한 순간 러시아는 물론 유럽 내부에서도 한국의 기술력과 신뢰성은 인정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민들에게도 K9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바르샤바 광장의 벽화에는 태극기와 폴란드 국기를 함께 흔드는 그림이 그려졌고 아이들은 장난감 트럭에 K9 모형을 얹으며 이게 우리를 지켜준다고 말했습니다. 한 노병은 총 대신 자주포, 절망 대신 억제력 한국 무기가 우리에게 희망을 줬다라며 웃었습니다. 국경 근처 마을에서는 군인들이 K9 옆에서 가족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군 장비가 아니라 국가적 자존심과 생존의 희망을 담은 기호가 된 것입니다. 세계 언론도 이 변화를 주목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K9를 두고 유럽 전장에서 가장 두려운 방패라 했고, 파이낸셜 타임스는 전쟁을 막는 무기, 한국이 만든 억제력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의 기술이 유럽 안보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는 선언과 다름없었습니다.
러시아가 이 상징을 깨뜨리기 위해 무언가를 시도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답은 한결같습니다. 감히 쉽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폴란드 국경에 도열한 것은 단순한 철덩이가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는 억제의 아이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병사들의 표정을 보며 느꼈습니다. K9은 이제 전쟁을 막는 무기, 폴란드의 국경을 넘어 유럽의 평화를 지탱하는 상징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두렵지 않다. 우리의 뒤에는 K9 있다. 폴란드 국경을 따라 늘어선 K9 자주포는 오늘도 묵묵히 그 자리에서 서 있습니다. 포신은 차갑게 식어 있지만 언제든 불을 뿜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병력이 여전히 맞은편 들판에 도열해 있음에도 아무도 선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폴란드를 지키는 것은 나토의 군사조약이자 한국에서 건너온 강철의 방패 K9입니다. 이 무기가 존재하는 한 전장은 불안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민들에게 K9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라를 지켜내는 희망이자 전쟁을 억제하는 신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안심하고 학교에 갈 수 있고 시민들이 다시 장터에서 웃음을 되찾을 수 있는 이유, 바로 국경을 지키는 강철의 포신 덕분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인식은 폴란드 사회 전체를 강하게 묶어주었고 그 뒤에는 한국의 기술과 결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세계가 비웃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한국 무기가 과연 유럽의 심장을 지킬 수 있겠느냐는 회의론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회의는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러시아는 국경을 넘지 못하고 유럽은 한국의 K9를 새로운 방패로 인정했습니다. 군사평론가는 세계가 비웃던 무기가 전쟁을 멈추게 한 순간 그것이 바로 K9의 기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반전은 단순한 군사계약이 아니라 세계 질서를 다시 쓰는 역사적 장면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분명히 느낍니다. K9는 단순히 포탄을 쏘는 무기가 아니라 전쟁을 멈추게 하는 억제력입니다. 폴란드가 한국의 무기를 선택한 것은 동맹의 체면을 버리고 현실을 붙든 용기였고 그 선택이 유럽 전체의 안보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폴란드 국경을 지키는 힘이 무엇인지 확인했습니다. 세계가 비웃던 K9는 이제 러시아마저 두려워하는 방패가 되었고 한국의 기술은 유럽 안보를 지탱하는 억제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위상을 증명하는 역사적 장면입니다. 그리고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전해드린 이야기는 사실에 근거해 각색한 스토리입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더 많은 감동과 역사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시청자 한 분은 댓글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합니다. 한국 무기가 자랑스럽습니다.